전국 최고 권위의 2024 금강대기 유소년 축구 페스티벌이 3일 횡성에서 개막해 7일간의 열전이 시작되었습니다. 2021년 횡성에서 유소년 대회가 창설된 후 유소년부터 고교까지 아우르는 최고의 대회로 자리 잡았습니다. 경민현 강원도민일보 사장은 금강대기 대회가 손흥민 등 월드스타를 배출한 권위 있는 대회라며 선수들이 멋진 경기를 펼치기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.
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를 다 묶은 금강대기가 있습니다. 이 금강대기 출신으로는 여러분들이 잘 아는 손흥민 등등이 전부 다 이 대회 출신입니다. 여러분 정말 이 무더운 날씨 이거 뛰면서 여러분들 정말 그들을 능가하는 세계적인 선수로.
전국 각지에서 63개 팀이 출전한 이번 경기는 유소년 축구 꿈나무들에게 더 많은 경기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우승팀을 가리지 않고 매일 경기를 치릅니다. 금강대기 축구대회는 1996년부터 시작되어 올해로 28년째를 맞이하는 역사와 전통을 자랑합니다.